뉴스 속보 시작합니다. 국민의힘이 오늘 이 여의도 국회와 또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이 장외 집회를 열었습니다. 오천 명이 훌쩍 넘었고 만 명 가까이 되지 않느냐. 아주 열기가 더했습니다. 이재명 정권 끌어내리자 이게 나라냐, 누가 개딸을 대통령으로 뽑았느냐. 정말 희망이 보이는 대목입니다. 오늘 이 집회에 모인 사람의 숫자가 아니라 여기에서 나온 주장이 아니라 희망을 본 이유는 이재명 정권이 지금 굉장히 흔들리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갈팡질팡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분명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제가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 강성 주장이라고 해서 이게 뭐 중도, 저는 보수라고 봅니다만 이 중도나 진보까지 설득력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강성 주장이라고 해도 이 진보까지 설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주장은 강성으로 해야 합니다. 강경하게 싸운다라고 하는 것이 법을 위반하는 이렇게 싸우는 것이 아니라 준법으로 합리적으로 싸워도 아주 강하게 싸울 수가 있습니다. 그게 더 무시무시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더 무시무시합니다. 특검법 개정안입니다. 이 특검법 개정안을 여야 원내대표가 합의를 했는데 개딸들이 나서서 이 문자 폭탄을 터뜨리니까 이재명과 정청래가 이걸 뒤집어 엎었습니다. 소위 김병기를 바보 만든 것이죠. 김병기에게 이재명 정청래가 그대로 합의하라라고 했다가 이걸 개딸들의 이 문자 폭탄에 뒤집어 엎은 것입니다. 이 부분은 그래서 두 가지가 드러난 겁니다. 하나는 이 특검이 사실은 더 이상 연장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재명 정청래도 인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연장할 필요가 없다, 이 합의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이걸 뒤집어 엎었습니다. 또 하나는 이걸로 여권이 완전히 분열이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뭐 오늘도 이 정청래와 김병기는 티격태격했습니다. 그런데 김병기가 완전히 들이받지 못하는 것은 이 정청래 뒤에는 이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개딸들이 있는 것이죠. 이제 이런 부분들이 그대로 드러났다. 특검은 완전히 정치 보복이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여권에서도 인정한 셈이 됐습니다. 결정적인 이재명의 실수, 어제 기자회견이었습니다. 어제 기자회견에서 이재명이 특별재판부는 위헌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조희대 대법원장이 오늘 출근길에 종합적으로 대법원에서 검토하고 있다. 이건 위헌이다라는 소리입니다. 대법원장이 이렇게 대통령이 한 말에 대해서 정면으로 반박한 것.
대통령실이 오늘 뒤집어졌습니다. 이재명이 위헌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한 것은 뭐 원론적인 삼권 분립에서 입법권의 역할, 사법부의 역할을 강조한 것 아니겠느냐. 그렇게 들으셨습니까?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 중에서 어제 이재명이 특별재판부는 위헌이 아니다라고 하는 그 말을 삼권 분립 원론적인 이야기로 들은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이재명의 결정적 실수, 결정적 거짓말입니다. 여기에 걸려든 겁니다. 지금 이제 용산 앞에 가서까지 이 집회도 마무리 단계고 법원장 회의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대통령실을 비롯해서 민주당이 굉장히 당황하고 있고 우왕좌왕하는 모습입니다. 강성 주장이다. 또 전 국민에게 또 호소력이 있는 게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재명 재판 재개입니다. 이재명 재판이 왜 중단됐는지 연기 결정이 났는데 어떤 판사도 어떤 뭐 대법원에서도 설명이 없습니다. 검사도 설명하지 않습니다. 이재명 정부 민주당도 설명하지 않습니다. 국민들은 묻습니다. 헌법 팔십사 조. 그래, 뭐 현직 대통령이니까 재판 중단할 수 있다. 근거는 뭐냐? 설명을 해봐라. 아무도 설명하지 않습니다. 재판부에서 결정한 것이다. 이것 그리고 끝입니다. 재판부는 현직 대통령이어서 재판 연기한다. 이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설명이 안 되는 겁니다. 오늘 이 부분 때문에 이 국민의힘 규탄대회가 성공적이었고 앞으로 가능성을 봤다. 제가 생각하는 것은 오는 이십오 일입니다. 민주당이 정부조직법 저 개정안을 밀어붙이게 되면 오는 이십오 일 대규모 규탄대회를 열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광화문에서 열어야 합니다. 백만이 모여야 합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로 이재명 정권은 끝내야 한다, 끝장내야 한다 라는 것입니다. 지금 대통령은 개딸입니다. 분명하게 드러난 것입니다. 오늘 장동혁 대표가 이 오천 명이 넘었다라고 했는데 뭐 제가 보기에는 오천 명 정말 훌쩍 넘었을 것 같습니다. 열기도 대단했고 또 굉장히 이 국민들에게 설득력 있는 주장들이었습니다. 장동혁이 오늘 이야기한 것입니다. 이재명 정권의 백 일은 보복의 백 일이었고 공포의 백 일이었다. 이재명이 백 일을 자축하면서 축하상에 올린 것은 특검법 개정안이었다. 또 체포동의안이었다. 권성동 의원입니다. 이건 국민의힘에 대한 선전포고다.
트럼프에게 많은 선물 보따리를 보냈는데 돌아온 것은 구속과 쇠사슬이었다. 국민이 손발에 묶여도 말 한마디 못하면서 안으로는 정치 보복의 도끼를 휘둘러대고 있다. 밖에 나가서 신나게 얻어터지고 집안에 돌아와서는 가족들에게 식칼을 휘두르는 꼴이다. 이건 민주주의도 법치주의도 아니다. 야당을 죽이려고 한다. 내란 특별재판부라고 하면서 이게 위헌이 아니라고 한다. 이제 이게 위헌이 아니라면 앞으로 이재명 정권 민주당과 협치는 여기에서 끝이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많은 현역 의원들 또 당협위원장들 당원들 전국에서 모였습니다. 임이자 의원이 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더 이상 이제 뺄셈 정치하지 말고 곱셈 정치를 하자라고 했습니다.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청년들도 오늘 이 집회에 많이 참석을 했습니다. 오늘 참석하지 않은 현역 의원들도 있습니다. 지금 특검 수사에 전전긍긍하고 있는 현역 의원들도 있습니다. 지금 뭐 국민의힘 계파도 아직 남아 있습니다. 지난 대선 전당대회의 후유증도 아직 있습니다. 다 털어야 합니다. 지금은 다 털 수 있을 때입니다. 이런 걸 계기로 해서 당이 또 한 번 똘똘 뭉치고 추스르는 겁니다. 그동안의 감정을 넘어서는 것이죠. 이번 지난 이, 삼 일 이재명 백 일 이걸 기준으로 해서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입니다. 특검을 또 계속 연장하겠다. 그러면서 개딸을 대통령으로 선출한 겁니다. 이재명과 정청래가 내부 분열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특별재판부가 위헌이 아니다. 그렇다면 따져보자. 도대체 특별재판부가 위헌이 아니다라는 것을 찬성할 국민들이 몇 명이나 되는지 한번 따져보자. 이재명 재판을 왜 중단하는지, 중단 좋습니다. 연기 좋습니다. 설명해보라는 겁니다. 이걸 왜 중단했는지. 그렇게 많은 법률 전문가들 여권에 있습니다. 한번 설명해 보라는 겁니다. 이 세 가지로 이재명 정권은 끝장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이제 국면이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계파가, 계파가 없는 정당은 없습니다. 주류 비주류 없는 정당 없습니다. 늘 있어 왔고 또 앞으로도 또 있을 겁니다. 근데 지금은 뭉칠 때입니다. 특검의 수사 겁납니다. 현역 의원들, 나경원의 경우에는 그 국회 선진화법에 걸려서 육 년이 되도록 아직도 거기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국회의원들에게 이 검찰의 수사 기소는 정말 피하고 싶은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서는 하나로 뭉쳐야 합니다. 지금은 싸울 때입니다. 지금은 제가 말씀드리는 강하게 싸울 때고, 뭐 이게 강성주장이라고 하더라도 이 강성주장이 전 국민에게 먹혀드는 순간입니다. 이재명 정권이 자초한 일입니다. 여기에서 모두 특검에 대한 불안, 계파에 대한 불만 모두 털고 하나로 똘똘 뭉치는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있고, 장동혁 대표도 모두에게 이제 문을 열어야 합니다. 곱셈 정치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특검의 수사에 목숨을 걸고 나서서 현역 의원들을 지켜내야 합니다. 권성동까지 마찬가지입니다. 권성동 자기 손으로 자기가 찬성표를 던진 사람입니다. 권성동이 싫든 좋든 권성동도 국민의힘의 한 식구입니다. 누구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분위기로 장동혁 대표가 빨리 전환시키고 있고, 빨리 똘똘 뭉치는 분위기로 가고 있고, 이재명 정권을 끝장낼 정권 퇴진운동을 시작할 계기를 잡았다라고 하는 것이고, 민주당 대통령실이 오늘 굉장히 당황하는 모습, 어제 이재명이 한 이 부분, 특검법 연장, 이 여야의 원내대표 이 합의, 기자들 앞에서 합의문까지 발표를 했습니다. 이걸 뒤집어 엎었습니다. 이런, 그러니까 이게 있기 전에 뭐 트집을 잡아서 이걸 뒤집어 엎는 경우는 간혹 있습니다. 그런데 정면으로 이렇게 합의까지 한 부분을 이걸 하나 트집을 잡고 이런 내용이 아니고 전체를 완전히 뒤집어 엎는, 이건 뭐 그냥 개딸들의 협박에 이재명 정청래가 무릎을 꿇은 겁니다. 그리고 김병기는 거기에 뭐 들러리 완전히 놀림감이 된 겁니다. 김병기는 이 들이받지 못하면 사퇴라도 하는 것이 맞습니다. 사퇴도 못하는 저 김병기가 참 불쌍할 뿐입니다. 우리나라 지금 대통령은 이재명이 아닙니다. 개딸입니다. 민주당의 대표는 정청래가 아닙니다. 개딸입니다. 누가 어느 국민이 개딸을 대통령으로 뽑았습니까? 민주당 대표로 뽑았습니까? 이제 이재명 정권을 끌어내릴, 끝장낼 계기를 완전히 잡았고 국민의힘은 그 준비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읽을 수 있는 오늘 반갑고 환영할 만한 뉴스다, 이렇게 평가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뉴스 속보 마칩니다. 고맙습니다.